이슬람도 종파가 여러 개가 있단 말이야. 그 중에서 사우디가 지금 믿고 있는 게 와하비즘이에요. 굉장히 좀 보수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좀 어우 진짜 융통성 없는. 저번 시간까지 이란이란 국가에 대해서 우리가 내루미 마냥 조금 살펴봤습니다. 그죠? 근데 저번에 말했다시피 중동아랍에서 지금 이란을 포함해서 중동아랍 전체의 패권을 노리고 있고 강력한 중동아랍 지역에서의 초강대국이 되고 싶어하는 국가가 하나 더 있다. 어디? 사우디아라비아. 자, 지금 중동아랍에서 어마무시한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 중 하나죠. 우습게 볼 나라가 아닙니다. 절대로. 현재 무함마드라는 이슬람의 창시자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것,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현재 왕이 있어요? 그 사우디의 왕의 아들이 누구다? 어, 엠비에스 무함마드 빈살만이 짱 먹고 있는 국가죠. 즉 사우디아라비아는 지금 이 빈살만의 아빠가 왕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아직 왕이 안 된 빈살만이 다 해먹고 있다. 무함마드 빈살만을 줄여서 엠비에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에서 솔직한 얘기로 석유하면 딱 떠올리는 나라는 아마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사우디일 거예요. 지금으로부터 한 몇십 년 전만 해도 진짜 뭐 미국이나 러시아나 뭐 다른 중동아랍 나라들도 뭐 석유가 있네 없네 하더라도 일단은 사우디를 떠올렸다고 저는 좀 생각이 됩니다. 어, 그만큼 석유하면은 사우디가 굉장히 유명한 나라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 엠비에스가 어마무시한 도시를 건설하겠다고 어 이렇게 생겼대요. 이렇게 돼 있대. 어휴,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대. 더 라인이라는 계획이라고 하대요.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유리벽 안에 이제 빌딩이 높은 게 있고 안에는 막 이렇대. 최근에는 엠비에스 빈살만이 어, 이런 도시까지 만들겠다고 좀 얘기해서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사우디가 상당히 지금 특이한 나라입니다. 여러 가지 오늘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우리가 사우디라는 국가, 그리고 지금 이 엠비에스의 정체, 이 양반이 앞으로 어떻게 이제 사우디를 운영해 갈 것인가, 이런 걸 알려면은 우선 사우디아라비아의 역사를 좀 알고 가야겠죠. 자, 사우디아라비아가 사실 무슬림, 이슬람을 믿는 분들한테 굉장히 의미 있는 지역입니다. 과거 간다효의 친구 효기심이 이 카바 신전편을 올린 적이 있어요. 지금 사우디에 이 카바 신전이 있고, 카바 신전이 뭐야? 무슬림들이 죽기 전에 반드시 한 번은 가야 된다라는 성지예요. 성지. 굉장히 중요한 곳이죠. 그죠? 이런 성지가 지금 사우디에 있다는 거. 근데 성지가 있는 거와 다르게 이 사우디 지역이요, 상당히 거친 느낌, 통수 문화가 있습니다. 자, 통수 문화. 옛날에 간다효의 친구 효기심이 이슬람 편에서도 중동아랍의 통수 문화, 피해 복수 문화 이런 거를 좀 드립으로 친 적이 있어요. 그죠? 이게 뭐냐면은 여기 중동아랍뿐만 아니라 저 위성지도로 바꿔볼게요. 이거 사람 살만 나겠어요? 여기? 농사가 제대로 되겠어? 물이 부족하고, 그죠? 여기뿐만 아니라 자, 여기로 가봅시다. 이 몽골 고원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도 사람이 살기에 적합할까요? 농사가 잘 됩니까? 안 되잖아요. 중동아랍뿐만 아니라 과거에 흉노나 돌궐족들이 살던 유목민족들이 많이 살던 저런 지역들이 문제가 뭐냐면요, 유목 말고는 할 게 없다는 거예요. 농사도 잘 안 되고. 이런 지역들의 그 공통점이 뭐냐면은 통수문화입니다. 아, 그럴 리가 있느냐. 통수문화가 뭐냐면 그냥 지나가다가 저 부족이 있어, 약탈해. 어, 그러면은 뭔가 이거 느낌이 좀 그렇지 않아? 아니 그러면은 이 중동아랍이라 이 몽골 쪽은 다 무슨 뭐 그렇게 뭐 약탈만 하고 뭐 그렇다는 거냐. 이게 왜 그러냐면은 착한 마음을 먹고, 아, 저 부족과 안 싸워야지, 난 저런 약탈하고 그런 나쁜 사람이 되지 않겠어 라고 마음을 먹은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사람들은 이미 이 세상에 없어. 다 뒤져 있거든. 살아남으려면 미리미리 내가 약탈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 새끼들이 언젠가 우리 부족들을 조지러 올 것 같아, 약탈하러. 그럼 미리 싸우고 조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미 그런 분위기가 장악이 되어 있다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저 새끼들, 저 부족들을 그냥 약탈하기 위해서 조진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쟤네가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고 쟤네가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이제 그래야 된다는 거죠. 중동아랍뿐만 아니라 몽골도 그랬고, 그래서 너무나 사람들이 살기 힘들었고 걸어댕기다가 죽어도 이상할 게 전혀 없는 지역이었다, 저 지역은. 그걸 일단 우리가 좀 이해하면 좋겠네요. 자, 이러한 지역에 갑자기 평화를 사랑하는, 그리고 이웃을 살펴주고 서로 돕자는, 그리고 세상을 또 좋은 세상, 지상낙원을 만들어가자는 목표를 가진 이슬람이라는 종교가 이 지역에서 탄생된 겁니다. 그래서 잘 퍼진 거예요. 방금 앞서 말한 것처럼 누구든 뒤져도 이상할 게 없는 지역에서 평화를 사랑하고 이웃 간에 살펴주고 도와주고 유일신 알라만 믿으면서 평화롭게 사람들 죽이지 않으면서 서로 도우면서 살아가자, 그런 종교 아닙니까 처음에? 그래서 이슬람이 퍼질 게 이상할 게 없었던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여 사우디가 있던 지역은 뭐 이런 우마이야 칼리파 이슬람 제국, 뭐 여러 가지 이슬람 국가들이 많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하면서 먹고 먹히는 뭐 그런 지역이었던 거예요. 다사다난했던 거죠. 자, 근데 수많은 국가들이 사우디아라비아를 포함해가지고 다 먹어버렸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대부분의 국가들이 예를 들어 뭐 수도가 여기 있어. 수도가 여기 있어. 수도가 여기야. 그래도 사우디 쪽을 본인들이 먹고 있었어도 직접적으로 통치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 무함마드의 가문들이 이 사우디 지역에서 대대손손 자기들을 먹은 그 국가에 충성하고 서로 협의를 잘 보고 그러면서 대부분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현재 있는 아라비아 반도, 여기가 아라비아 반도거든요. 이 아라비아 반도 지역을 무함마드의 가문 사람들이 그냥 통치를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우디 지역까지 먹은 국가들도 그냥 그래 너네가 좀 관리 좀 해줘. 원래는 우리 땅인 거 알지? 근데 너네가 그냥 다스리면서 세금도 좀 걷고 좀 그러면서 좀 잘 지내보자, 요런 식으로 갔다는 거죠. 호족 같은 느낌이야. 그리고 솔직한 얘기로 농사도 안 되고 지금 여기 지금이나 석유 개쩔고 지금 그런 데지. 먹어서 뭐 할 건데 여기. 그리고 대부분의 그 역사에서 여 사우디아라비아를 통치를 하든 뭐라든 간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 요 테두리 있죠? 요 테두리. 테두리만 사람이 많이 살았어. 내륙은 사람이 많이 안 살았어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 지금이나마 물이라도 끌어오고 모다라도 달아서 그 양수기 있잖아. 양수기 모다. 그런 거라도 이제 끌어다가 이제 뭐 별짓을 다 해보겠는데 옛날에 그런 게 어디 있어. 무려 임진의 날이 터졌었던 그 천오백 년대까지도 누가 다스리든 말든 부족장이 있든 말든 알바 아니고 그냥 내버려 두고 니들끼리 알아서 해라 그러면서 수많은 국가들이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있는 이 아라비아 반도 지역을 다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신경 끄고 내버려 둬요. 그냥 거기서 기어 나올 생각만 하지 말라면서. 어차피 뭐 인구가 많지도 않고 식량도 많지 않은 동네니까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솔직히 이 종교인이나 자기 나라의 역사에 대한 자존심이 있는 분들은 좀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 말을 감히 인간 간다요가 좀 하겠습니다. 인구가 많고 국가가 제대로 운영이 돼야만, 그리고 권력자들이 욕심을 부리면 부릴수록 종교가 어느 정도 변해요. 인구가 많고 국가 규모가 크고 권력자가 권력을 탐할수록 특정 부족이나 특정 지역을 본인들이 먹었을 때, 야, 니네 믿던 종교, 그 종교 솔직히 구라래. 우리가 원래 믿던 종교 있거든. 봐봐 한번. 개쩔지 않냐? 너네 문화랑도 딱이야. 빨리 믿어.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종교가 좀 어느 정도 느슨해지고 융통성이 생기고 문화에 맞게끔 변화도 되고 정치 체제도 계속해서 섞이고 섞이고 그러면서 역사가 흘러와요, 대부분. 근데 이런 식으로 중동아랍에서 아라비아 반도의 내륙처럼 사람도 얼마 안 살고 농사 지을 것도 별로 없고 중앙정부도 신경 끄고 있으면서 부족장들이나 몇몇 카르텔만 거기 지역 주민들 괴롭히거나 뭐 지들 멋대로 통치하면서 이제 그러고 살았어. 이런 데일수록 극단적인 종교가 들어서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중앙정부가 신경을 끄고 있으니까 이 지역의 특정 종교인들이나 부족장들이 다 헤쳐먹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걔네가 잘못을 하고 있든 잘하고 있든 내버려둬요, 중앙정부가. 문제는 잘하고 있으면 모르겠는데 잘못하고 있을 때가 문제예요. 여기 있는 종교의 종교 지도자나 정치 지도자가 등신같이 정치를 해가지고 그 부족들한테, 여기 살던 사람들한테 민심을 잃었어. 솔직한 얘기로 중앙에서 어느 정도 여기가 지금 등신같이 지들만 이제 튀고 막 그러고 있으면은, 자기들만 딴소리하고 이단 마냥 사이비 마냥 하고 있으면은 어느 정도 잡아주든가 자기가 살고 있던 그 지역 사람들 이제 착취하고 있으면은 바로 잡아줘야 되는 거야. 이게 견제와 균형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인구도 얼마 없어. 사실상 마을 이장들만 있는 거야 여기 지금. 성직자도 마을 이장인 거고, 이 지역은 그 마을 이장들이 그 마을 사람들 모아다가 지멋대로 막 통치를 하는 거야. 예를 들어 마을마다 서로 견제를 하거나 특정 정치 체제를 우리가 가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던 것도 아니고 그냥 마을의 이장 들만 호의호식하면서 하는 거야 그냥. 그러고 있는 동네인 거야 여기가. 그러면서 점점 이 아라비아 반도의 내륙에 있던 지역 사람들 입장에서, 아니 왜 우리가 사는 이 지역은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은 그 성직자와 쓰레기 같은 그 마을 이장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왜 우리는 계속해서 살기 힘들어지느냐, 그러면서 종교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그런가라는 쪽으로 빠져요. 여기서 와하비즘이라는 게 탄생됩니다. 지금 사우디가 가장 많이 믿고 있는 이슬람 종파죠. 이슬람도 종파가 여러 개가 있단 말이야. 그 중에서 사우디가 지금 믿고 있는 게 와하비즘이에요. 굉장히 좀 보수적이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좀 어우 진짜 융통성 없는 좀 그런 이제 종파로 볼 수 있는데 수니파 종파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시아파 종파들이 여러 개가 있네요. 그죠? 수니파는 자리파도 있고 말리키파도 있고 한발리파도 있고 와하브파도 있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가 이렇게 종파가 있는 겁니다. 자, 어찌됐든 사우디에서 많이 믿는 건 뭐다? 와하비즘이다. 그리고 이 와하비즘이 왜 와하비즘일까요? 압둘 와하브라는 사람이 만들었다고 해서 와하비즘이야. 천칠백 년대에 압둘 와하브라는 사람이 만든 거예요. 이 사람이 뭐 하던 사람이냐면은 이슬람 성직자였어. 그래서 이 와하브란 사람의 이름을 따와서 와하비즘인데, 이 와하비즘을 믿는 사람들이요, 굳이 지금에 와가지고 아, 우리는 와하비즘을 믿는 사람들이야 이런 느낌으로 알고 있다기보다도 그냥 옛날에 압둘 와하브라는 사람이 만들었던 굉장히 그 이슬람을 제대로 믿을 수 있는 방식이 있어. 그 방식대로 우리는 믿어야 돼 라는 그냥 생각 정도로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대한예수교 장로회도 있고 지금 뭐 대한예수교 감리회도 있고 뭐 교회 그 교파들도 막 여러 개 있잖아 우리나라에. 근데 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를 믿는다, 나는 감리교를 믿는다, 나는 뭐 침례회를 믿고 있다고 뭐 이런 자부심 느끼고 막 그런 거 아니잖아. 그 정도로 느끼는 분들도 있기는 있겠는데 그 정도는 아니잖아요. 와하비즘도 그냥 수니파의 한 종파로서 원래부터 사우디에서 살아온 사람들 입장에선 자기들의 조상부터 믿어오던 거니까 그냥 믿는 거죠. 자, 어찌됐든 이 와하비즘이 뭐냐? 이 사우디아라비아, 과거엔 사우디아라비아가 없었겠지. 지금 아라비아 반도에 있는 이 쓰레기 같은 정치꾼 마을 이장들, 부족장들, 성직자들 다 쓰레기 같다. 게다가 우리들도 저 쓰레기 같은 그 부족장이나 이런 마을 이장들 밑에서 지금 살고 있지만 지금 저 테두리 쪽에 저짝에 사는 애들 봐라. 저 타락한 인간들 술을 맨날 처먹질 않나. 저렇게 타락해가지고 지금 나라꼴이 개판이 되어가고 있다. 이슬람 율법대로 살아가지 않고 지들 멋대로 방탕하게 살아가는 거 봐라. 저래서는 안 된다. 알라의 말씀을 최신 업데이트판 버전으로 말씀해주신 선지자 예언자 무함마드의 말씀 따라 적혀있는 그 경전 그대로 우리는 종교를 믿어야 된다 라고 압둘 와하브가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무함마드가 살아있을 때면 기원은 육백 년대예요. 한 천백 년 지난 시점에 육백 년대처럼 살아가자고 얘기했다는 거지. 조선시대로 따지면 압둘 와하브가 어떤 짓을 한 거냐면은 정조가 살아있던 그 조선시대 때 어떤 사람이 정조전하 육백 년대에 통일신라 막 들어설 때 포석정 입고 딱 이제 그때 문화 개쩔입니다. 그때로 안 돌아가서 지금 나라꼴 개판 났으니까 통일신라 때로 돌아갑시다. 요런 얘기 한 거예요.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가 초기 이슬람으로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건데 뭐 좋아요. 뭐 나쁘지 않아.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어, 그렇게 뭐 종교 또 믿음을 어, 그런 식으로 가지는 것도 전 나쁘다고 보진 않습니다. 단 문제가 뭐냐면 초기 이슬람 국가는 왕이 없습니다. 오로지 알라만 쳐다보고 무함마드 예언자의 말씀만 따라가면서 현명하고 똑똑한 칼리프, 칼리파를 선출해야 돼요.
그래서 가야 되는 겁니다. 원래 이슬람 국가는 그게 맞아요. 그러면서 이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이 국민들, 이슬람 국가를 다스리는 칼리파, 칼리프라는 사람이 이제 다스리면서 리더십을 가지고 이슬람 국가가 퍼지고 이슬람을 믿는 거를 포교하고 알라만 믿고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늘려나가고 그런 걸 원했던 거죠. 이게 이슬람에 대한 어떤 그 초기 종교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아요. 이슬람이란 종교는 어떤 생각을 했던 거냐면은 이 지역에서 암살하고 서로 피해 복수하고 약탈하고 통수치고 막 그 있었잖아 다. 근데 알라만 믿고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들, 그거를 이슬람이라고 했잖아요. 무슬림. 그거를 믿는 그 자체가 이슬람이야. 그걸 믿는 사람이 무슬림이고, 그런 사람들이 늘어나고 점점 많아지면 전쟁이 안 일어날 거 아닙니까? 실제로 그 말만 따르면. 그거를 하려던 게 이슬람이라는 건데, 그 과정에서 왕 아니면은 이제 또 권력자들이 또 얼마나 헤쳐먹고 싶어요. 과정에서 이제 그 종교를 이용하는 들도 생기고, 항상 보면은 종교가 문제가 아니야. 종교가 문제가 아니고 도덕윤리가 문제가 아니고 철학이 문제가 아니에요. 이데올로기나 이념이 문제가 아니야. 보면 항상 왕이나 권력자들이 선동하고 정치권들이 선동한 게 문제고, 그거에 또 침 질질 흘리면서 포퓰리즘에 속아가지고 이제 넘어가는 국민들이 문제고, 대부분 그게 문제지 정작 처음에 생겼던 그거 자체가 문제는 아니더라 이 말이요. 어, 우리 이것도 좀 알아갈 필요가 있어요. 압둘 와하브라는 사람이 와하비즘을 만들었다 그랬잖아요. 이 와하비즘에 따르면 초기에 이슬람대로 가야 되는 거야 진짜로. 근데 그거대로 가자니 왕이란 왕이 바글바글하게 많고 가문이란 가문들도 얼마든지 저 왕새끼 뒤지면 우리 가문이 쿠데타 일으켜서 이 나라 전체를 다 해먹어야겠다 벼르고 있는 사람들이 득실득실하던 천칠백 년대인데 누가 이 와하비즘을 좋아하겠습니까? 그리고 수많은 부족과 가문들이 이 아라비아 반도에 있던 압둘 와하브를 조질라고 난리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압둘 와하브가 도망을 가요. 튀어. 뒤지면 안 되니까. 잡히면 뒤지는 거야. 가문이랑 가문들, 왕이랑 왕들이 지금 저 압둘 와하브 저가 퍼뜨리려고 하는 거 왕정을 무너뜨리고 우리 가문의 부족장을 지금 완전히 등신 취급하려고 하는 거다 저거. 체제를 부정하는 반동 새끼다. 그래서 리야드로 일단 튑니다. 압둘 와하브가. 리야드가 어디냐면은 지금 확대가 돼가지고 잘 감이 안 오시죠? 어, 여기 보면은 인도가 있고 이란이 있고 아프리카가 있네요. 사우디아라비아에 여기 있어요. 여기. 지금 여기를 지금 확대한 거예요. 여기. 일단 리야드로 튀어요. 어, 사우디의 수도지 지금. 리야드가 현재 사우디의 수도인데 당시 천칠백 년대에 이 리야드라는 도시 근처에 조만한 부족장 가문의 장을 하던 그런 가문이 있었어. 그 가문이 누구냐? 사우드 가문이었습니다. 압둘 와하브가 사우드 가문을 만난 거죠. 압둘 와하브가 리야드에 가서 사우디, 사우드 가문한테 야, 나 뒤질 것 같아. 뒤에서 쫓아와. 나 잡히면 그냥 모가지 날아간다고. 도와줄래 하니까 사우드 가문, 사우디 가문이 실제로 보호를 해줘요. 근데 사우드 가문이 딱 보니까 어? 너 근데 뭐 하던 애냐? 왜 쫓겨? 나 와하비즘이라고. 나 와하비즘이라는 졸라 개쩌는 이런 교리를 가지고 설파를 하고 있는데 저 미친 들이 내 말을 들어주질 않고 죽일라 그래 나를. 무서워 죽겠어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얘기 듣고 사우드 가문이 어? 야, 너 말 잘한다. 여기 좋은 거 이거 괜찮은 거 같은데? 그러면서 받아들여요. <laughs> 어, 좋은데 우리가 믿을래 하는 거야. 저 때는 사우디아라비아라는 국가는 없었지. 그냥 사우드 가문만 있었던 거지. 쟤네가 무슨 왕도 아니고 솔직한 얘기로. 어, 이렇게 와하비즘을 받아들여요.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합니다. 천칠백사십사 년에 와하비즘을 만든 압둘 와하브랑 사우디 사우드 가문이 맺은 협약이 있어요. 이 협약이 뭐냐? 사우디는 애초에 작정을 했던 거야 이때. 와하비즘이 너무 괜찮으니까 이 와하비즘을 딱 들어보니까 너무 잘 먹힐 것 같은 거야. 지들이 다스리던 그 주변 지역에서. 그래서 현재 사우디아라비아가 있는 이 아라비아 반도에서 우리 사우드 가문이 앞으로 헤쳐먹기에 딱 좋은 거야. 너무 괜찮은 거야. 와하비즘이 원래 막 듣보잡이었단 말이야. 원래는. 아, 당, 당연히 듣보잡이지. 천칠백사십사 년까지도 뭐 아는 사람이 없어요. 처음 알게 된 게 사우드 가문이야. 사우디 가문은 애초에 알고 있던 거지. 이 사우디아라비아 지역에서 와하브라는 사람이 만든 저 와하비즘이 굉장히 여기서 잘 먹힐 것 같다고 생각을 일단 첫 번째로 했겠죠. 둘째로 저 와하비즘을 퍼뜨리면서 동시에 와하비즘이 사우드 가문을 이 아라비아의 왕으로 인정했다. 또 원 플러스 원으로 같이 퍼뜨리자. 그러면 우리 사우드 가문이 여기를 헤쳐먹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계산을 다 했던 거죠. 상부상조를 한 게 있다는 거지. 오스만 제국군이 와가지고 막을 턱도 없고 지금 걔네들 중앙도 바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뒤져라 싸워서 먹으면 그만이다. 자, 그렇게 천구백삼십이 년 현재의 사우디아라비아가 건국됩니다. 이번 영상이 볼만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재미없었다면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